안녕하세요, 경건한 마음입니다. 자, 오늘 괜찮은 자동차 카매트가 있어서 리뷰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 운전을 하면서 여러 종류의 이제 매트를 사용해 봤어요. 순정부터 해서 뭐 알루미늄 반짝반짝 거리는 거, 뭐 제 스타일상 많은 거를 사용해 봤는데, 결국 문제는 이제 차에 탔을 적에 햇빛이 이렇게 쫙 내리쬐면은 먼지가 이렇게 폴폴폴폴 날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리고 뒷좌석에 아이들이 타고 있다면은 그 먼지들을 다시 다 흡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실용적이고 이제 기능성 좋은 그런 매트를 사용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제가 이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이거 훕몰 나온 그 코일 매트예요. 코일 매트. 언박싱, 언비닐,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은 지금 요즘에 많이 쓰는 게 이제 코일 카매트잖아요. 코일 매트. 코일 매트가 좋은 게 포집력이 좋아요. 먼지 포집력이. 우리가 이제 흙을 이렇게 밟고 차에 갔을 적에, 뭐 새 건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꾹 했을 적에 표시 나나요? 자, 이게 뭐 비 오는 날에 있어요. 이제 찬찬히 설명드릴게요. 뭐 저도 이제 즉흥적으로 보고 말씀드린 거니까. 이거는 주문할 적에 커스텀 제작이 가능해요. 커스텀 제작이. 본인 차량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게 확장형으로 나오거든요. 순정 같은 경우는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운전할 적에 왼발 올려놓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커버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이제 커스텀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되고, 그 다음 제 홀 같은 경우는 순정이랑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순정을 걷어내시고 이제 그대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데 보면은 다 발이 많이 이제 브레이크 많이 마모되는 이제 엑셀 브레이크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하시면은 많이 이제 그 피로가 누적되는 부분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의 장점이 두께가 좋아요. 두께 보면 20mm. 그래서 이제 쿠션감이 좋아요. 장시간 운전할 적에 이렇게 쿠션감, 타고 내릴 적에 보면은 약간 쿠션감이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보시면은 마감 처리 잘 해놨죠. 이렇게 마감 처리 잘 해놓은 거 메이커 돼 있네요. 뭐 이거 떼버릴까? 반짝반짝 하는데. 네. 자, 이렇게 <laughs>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자, 뭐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제가 이거를 사용하면서 좋은 점은 그거 있었어요. 그 수분, 운전하다 보면은 그 애들이 뒷좌석에 타다 보면 과자나 부스러기 이런 거 먹으면 막 흘리잖아요. 그걸 다 이제 포집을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커피, 음료 뭐 이런 거 애들이 음료 마시다가 이제 쏟으면은 그 기존 매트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다 흡수해 버려요. 그래서 거기서 막 냄새가 펄펄 나요. 냄새가 이제 그 수분이 계속 머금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 제품은 제가 한번 세척을 해봤거든요. 물을 안 먹어요. 예, 물을 제가 세차장 가서 좀 흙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차장 가서 막 해보니까 쭉 들면은 물이 쫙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게 청소하실 때는 그 벽이나 이런 데 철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빵빵 치면은 먼지가 다 날아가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가장 큰 장점은 포집력이 좋다는 거. 먼지 포집력. 물론 다른 제품들도 먼지 포집력이 좋습니다. 좋은데 그거를 이제 어느 수준까지 잡아주느냐, 계속 이제 청소를 자주 해야 되느냐, 아니면 가끔 가끔 이렇게 포집력이 좋으니까 가끔만 한 번씩 하면 되느냐, 뭐 그 차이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뭐 차종은 2013년 산타페 DM이에요. 산타페 DM. 뭐 제가 몰고 있는 차종이 그런데 거기에 맞춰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조수석이고, 이게 또 장점 한 가지가 이쪽을 보시면은 돌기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돌기가. 그래서 국내 제작이라서 뭐 마감이나 이런 것들은 좀 생각 외로 좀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까 했듯이 쿠션감, 뭐 실제 이제 제가 이거를 차에 깔아 보면서 한번 또 비교 한번 제가 또 이때까지 사용하면서 느낀 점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교체할 건데 지금 순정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순정 매트가, 자, 보십시오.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흙 자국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커스텀 제작이기 때문에 왼발이 이제 장착 올라가는 부위 왼발이 좀 쉬어줘야 되는데 이쪽에 이제 아무런 쿠션감이 없어요. 근데 훕몰 코일 그 매트는 커스텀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왼발이 쉬는 것도 좀 쿠션감 있게 편하게 쉴 수 있게 그렇게 제작되었습니다. 뭐 자동차 매트 교환은 다 해보셨죠? 이거 홀 요거 잡고 있는 거 빼가지고, 예, 빼가지고 교체하면 되는데 제가 실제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먼지 많이 나니까 먼지가 안 털어야 되겠다. <laughs> 먼지 많이 나니까 안 털게. 안쪽부터 잡아야 되겠구나. 보시면은 엑셀레다 뒤쪽까지 이제 다 커버가 되고요. 이렇게 또 홀 해놓고 왼쪽 발, 이게 타보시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왼발 쉬는 거. 이거 운전할 때 오토는 뭐 할 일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쿠션감 있게 이렇게 그냥 쉬고 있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다 교환해 봐야 되겠는데, 네. 이거는 뭐 기존에 쓰고 있던 건데 이제 차이점이 바로 보이시죠? 뭐 두께감 있고 쿠션감은 있습니다. 뭐 포집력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요거 마감 라운드 끝부분에 마감이 좀 안 돼 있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교환해 볼게요. 깔맞춤해서. 네, 방금 다 깔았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운전석. 자, 웰컴. 딱 메이커 딱 보이고. 자, 요즘에 그 트렌드를 보면은 코일 카매트가 대세인 것 같아요. 대세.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그 포집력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환경 이거 SGS인가 환경 인증도 받은 것 같더라고요. 예, 우리 아이들이 이제 사용하니까 또 자동차가 또 보면은 약간 밀폐된 공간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데서 이제 유해 성분이 나오고 그러면은 안 되니까 환경 인증 제품을 받은 그것과 이제 기술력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조수석 이렇게 커스텀 제작이 가능한 거, 그게 또 가장 큰 매력 같네요. 제가 실제로 이거 매트 딱 뜯자마자 냄새를 한번 맡아봤거든요. 아주 미세하게 약간 나기는 나요. 솔직히 미세하게 나긴 나는데, 제가 뭐 하루 주차해 있고 다음날 들어갔을 적에 문을 열었을 때 뭐 고무 냄새? 그런 거는 못 느꼈어요. 예, 뭐 솔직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저가형 제품을 막 사용하다 보면은 그 고무 냄새, 특유의 고무 냄새가 계속 차에 막 배기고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제품은 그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비싼 거는 맞는데, 그래도 그만큼의 그 환경인증 제품이라든지 인증을 받았다든지 편의성, 뭐 쿠션감, 포집력 뭐 이런 것들은 진짜 지금까지 써봤던 그 코일 매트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자동차 코일매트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 가족 애들이 좀 많고 뭐 다자녀? <laughs> 아무튼 애들이 있어 가지고 그 과자 부스러기를 많이 흘린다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저 캠핑, 아웃도어 이런 생활을 많이 하셔가지고 흙바닥, 뭐 흙먼지, 뭐 아웃도어 이런 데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흙먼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 그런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에게 좀 괜찮은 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참고하시고요. 예, 쇼핑 선택하시는데 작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